오, 역시 일요일이야. 아, 좋아요. 우선 잊기 전에 하는 얘기들, 여러분께서 지금 앉아 계신 방석 다 여러분 거니까 잊지 마시고 꼭 집에 갈 때 가져가시기 바라고요. 오늘은 또 새로운 선물이 하나 있었어요. 그 망원경도 다 받으셨죠? 망원경은 이번 앨범 그 The Winning에서 좀 컨셉적으로 되게 중요하게 사용된 부재이기도 하고 그렇게 또 멀리서 보시는 분들 저 조금이라도 가까이 보시라고 한번 준비를 한 선물이니까 두 개 다 유용하게 쓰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그리고 그 망원경 그 깍 있잖아요. 케이스. 그거는 혹시 버리실 거면은 나가실 때 저희가 큰 쓰레기통을 준비해 놨거든요. 거기까지.